안녕하십니까. 2025년 프로야구 개막이 한 달도 채 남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10개 구단 개막전 라인업 한번 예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텐츠를요, 저는 라이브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오랜만에 또 라이브를 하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달려들면은 제가 또 감당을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찍어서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 의견이 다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라인업, 내가 요즘에 스프링 캠프 훈련하는 거 보니까 이 선수가 더 잘하는데 뭔 생뚱맞는 소리냐, 이런 말씀 충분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진짜 하나하나 다 읽고 제가 반성을 하고 또 고쳐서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영상 끝까지 좀 봐주세요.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1번 이주영 중견수, 2번 송성문 2루수, 3번 푸이그 좌익수, 4번 카디네스 우익수, 5번 최주환 1루수, 6번 강진성 3루수, 7번 김동엽 지명타자, 8번 김건희 포수, 9번 김태진 유격수입니다. 송성문 2루, 강진성 3루? 여기서 이미 여러분들이 물음표를 띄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홍원기 감독이 강진성 선수를 3루로, 송성문 선수를 2루로 일단 좀 살짝 붙박이로 한 다음에 선수들을 좀 멀티 포지션을 소화하게끔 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라인업을 한번 짜봤습니다. 제가 봤을 때 키움의 지명타자 자리는 아직 물음표라고 봐도 무관합니다. 임지열 선수가 될 수도 있고 이형종 선수가 될 수도 있고 뭐 김동엽 선수가 될 수도 있고 누가 돼도 뭐 무방하다. 스프링 캠프 기간에 홍원기 감독 딱 눈에 도장을 딱 찍는 그런 선수가 아마 지명타자 자리를 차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뭐 카디네스나 푸이그 선수가 외야를 보면서 뭔가 좀 체력 안배를 할 때도 그 외국인 선수들이 한 번씩 지타를 돌아가면서 하면서, 그리고 뭐 이용규 선수가 될 수도 있고 이형종 선수가 될 수도 있고 뭐 김동엽 선수가 될 수도 있고 임지열 선수가 될 수도 있고 뭐 외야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는 그렇게 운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포수 자리는 김건희 아니면 김재현 선수인데 제가 봤을 때는 제 기준에서는 김건희 선수가 좀 더 위에 있다고 생각을 해서 김건희 선수를 라인업에 넣었고요. 오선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백업 유격수로 시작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폼이 올라오거나 하면은 언제든지 또 김태진 선수와 유격수 자리를 놔두고 좀 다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다음은 NC 다이노스 개막전 예상 라인업입니다. 1번 타자 박민우 2루수, 2번 손아섭 라이트, 3번 박건우 센터, 4번 데이비슨 1루수, 5번 권희동 레프트, 6번 서호철 지명타자, 7번 김휘집 3루수, 8번 김형준 포수, 9번 김주원 유격수입니다. 이건 뭐 제가 짰지만 이 라인업은 좀 잘 짰다. 하지만 경우의 수가 딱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 손아섭 선수가 지타로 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손아섭 선수가 지타로 갔을 경우에는 중견수가 천재환 선수로 가고 박건우 선수가 우익수로 갈 수가 있다. 이거 말고는 거의 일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또 우리 야잘잘 구독자분들께서 절대 NC 다이노스 개막전 선발 라인업 잘못 짰다, 내 생각은 이렇다 하신 분들 마찬가지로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한화이글스 개막전 예상 라인업입니다. 1번 플로리얼 중견수, 2번 지명타자 문현빈, 3번 3루수 노시환, 4번 1루수 채은성, 5번 2루수 안치홍, 6번 좌익수 최인호, 7번 우익수 김태연, 8번 포수 최재훈, 9번 유격수 심우준입니다. 제 개인적인 <laughs> 생각인데 제가 한 2번 타자 얘기할 때부터 여러분들 머릿속에 물음표가 뜨신 분들이 좀 꽤 있을 거예요. 2루수가 일단 문현빈 선수가 아닌 황영묵 선수가 나올 수도 있어요. 황영묵 선수가 나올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안치홍 선수가 지명타자로 가면서 2번에는 최인호 선수가 좀 나가지 않을까. 그리고 또 어떤 몇몇 분들은 뭐 노시환이 3번 이럴 수도 있어요. 또 한화 이글스 경기를 굉장히 많이 본 사람으로서 노시환 선수 같은 경우에는 3번 타자일 때 굉장히 성적이 좋았다. 그래서 제가 좀 3번에 배치를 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만약에 한화 이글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라인업이 이게 아니다. 들어오십시오. 거침없이 돌아와 주십시오. 자, 다음은 롯데자이언츠 개막전 예상 라인업입니다. 롯데자이언츠 개막전 라인업은 거의 한 90%는 맞추지 않을까라는 살짝 건방진 생각을 한번 하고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좌익수 황성빈, 2번 2루수 고승민, 3번 3루수 손호영, 4번 우익수 레예스, 5번 중견수 윤동희, 6번 1루수 나승엽, 7번 지명타자 전준우, 8번 포수 유강남, 9번 유격수 박승욱 선수입니다. 롯데는 뭐 한 이 정도일 것 같습니다. 저와 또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자유롭게 여러분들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SSG 랜더스 개막전 예상 라인업입니다. 1번 중견수 최지훈, 2번 지명타자 하재훈, 3번 3루수 최정, 4번 좌익수 에레디아, 5번 우익수 한유섬, 6번 유격수 박성한, 7번 포수 이지영, 8번 1루수 고명준, 9번 2루수 정준재 선수입니다. 일단 경우의 수는요, 2루수가 정준재 선수냐 박지환 선수냐, 이 경우의 수랑, 그리고 지명타자 저도 고민을 좀 많이 했거든요. 하재훈이냐 오태곤이냐. 그냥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는 또 차우찬처럼 그렇게 꽉 막힌 사람이 아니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양심에 손을 얹고 SSG 지타 누가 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경기도 중요한데 이것 좀 집중하세요. 약정 끝난 휴대폰, 인터넷, 정수기 이런 거 가만히 놔두면은 최대 128만 원이 손해입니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휴대폰 전환지원금 얼마 주는데?
최대 50만 원, 최대 48만 원, 최대 30만 원.
인터넷 TV는? 가전 렌탈은? 지원금은 언제 입금해줘?
설치 당일에 입금해주지. 아정당은 다른 곳보다 지원금이 적잖아? 그럼 차액의 120%를 보장해준다고.
혹시 아정당에서 이사도 가능해?
당연하지. 홈서비스 만능 아정당. 일을 얼마나 잘하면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을 해주는 보장이사도 제공한다고.
그럼 우리도 아정당처럼 정당한 페스티벌로 승부하자.
업계 유일 365일 24시간 무료 상담해주는 아정당처럼 나도 24시간 연습 많이 했으니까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일단은 여러분들 일단 5팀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건 좀 너무 생각보다 좀 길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한 번에 좀 다 이렇게 내보내고 싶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지루할 수도 있으니까 또 여러분들의 체력 안배를 위해서 제가 좀 이렇게 좀 잘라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5팀 제가 준비한 라인업 아니다 싶으면 과감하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다음 5팀 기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 칫칫 하면 주목해. 차우찬은 도광록 여긴 우리 무대. 화요 금요일 너를 위한 쇼. 구독자와의 promise. 칫칫 칫칫 야구는 인생 같아. 위기와 기회를 오고 또 가.